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신명기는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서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란 2세대 이스라엘에게 모세가 한 설교입니다. 이 설교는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이제 눈앞에 보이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장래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받을 복과 그러지 않을 때 받을 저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지금은 두 번째 부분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야기하는데, 지난주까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십계명이라고 하는 10가지 언약의 말씀을 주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십계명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교훈합니다. 첫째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해줍니다. 둘째는 우리에게 모세와 같은 중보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초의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 두 돌판에 직접 말씀을 새겨서 주셨습니다. 이것을 모세가 들고 내려왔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봤으며 언약궤 안에 넣어서 지성소에 보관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십계명 두 돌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늘날에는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는 십계명이 기록된 이 성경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새겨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십계명 두 돌판이 들어가 있는 언약궤를 오늘날에 찾겠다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는 그거 찾는다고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과 전혀 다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것이 진짜 의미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계명 두 돌판이 들어가 있는 언약궤를 찾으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뭐라고 하시냐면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라고 하십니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10가지 언약의 말씀을 주실 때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재하셨습니다. 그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나눠드린 종이에 있지요.
나눠진 종이를 보시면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이 있을 거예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아멘. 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앞에 있는 커다란 산, 시내산이 눈앞에 있습니다. 거기에 빽빽한 구름이 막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레와 번개가 내리치기 시작합니다. 이 산이 불타면서 새카만 연기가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나팔 소리가 갑자기 들리면서 온 산이 진동을 합니다. 그것을 눈앞에서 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 내가 그걸 보고 있다면 어떤 느낌이, 어떤 감정이 안에서 떠오르겠습니까? 죽을 것만 같은 두려움이 엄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오늘 읽었던 신명기 5장 23절 말씀입니다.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지금 당장은 살았지만 한 번 더 들으면 우린 죽을 것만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26절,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당신은 가까이 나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이렇게 모세에게, 모세가 가서 듣고 우리에게 전해달라고 그렇게 간청합니다.
28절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 받기를 원하노라. 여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모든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을 아주 분명하고 또렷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어떻게 되기를 바라시죠? 영원히 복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 줄 아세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에도 그 사람에게 처음 주신 것이 뭔지 아세요? 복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가장 주신 게 무엇인가요? 복입니다. 하나님은 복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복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를 때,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받아 누릴 수가 있는 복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경외하고 내 말을 지켜서 복 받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이 나와 다르다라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수준을 아득히 초월하여 뛰어넘는 분이십니다. 내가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라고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을 내 수준으로 깔아내리는 것입니다. 매우 교만한 행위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정도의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다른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주길 원하시는 그 복을 받고 누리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복을 다 받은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렇게 허락하십니다. 30절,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 날이 길리라. 6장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는 첫째로는 우리에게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것이고, 둘째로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한다는 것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녀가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살게 하는 것은 누구의 책임이냐면 부모의 책임입니다. 이 책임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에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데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하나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6절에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강론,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그 말씀을 몸에 지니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 말씀을 출입하면서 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명은 무엇이죠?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뭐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두 번째는 뭐죠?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계명을 지킨다고 했는데 십계명을 보니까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있네요. 맞습니다. 근데 십계명의 첫 번째 네 가지 부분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냐? 하나님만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을 하나님께 합당한 태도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알려줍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부모님 공경하고 부모의 자녀에게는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치고 이웃에게 범죄하지 않고 이웃을 돕는 것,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하는데 하나님 말씀 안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셔서 이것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내 명령을 지키는 사람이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산다면 신명기 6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걱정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살아갈 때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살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문제는 이렇게 형통하게 살게 되었을 때, 아무런 걱정도 없이 근심도 없이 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걱정하십니다. 그래서 14절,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면 어떻게 된다고 하십니까? 진노하시고 진멸하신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경고하는 말입니다. 그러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또 16절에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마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어떤 시험을 했을까요? 출애굽기 17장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가운데 물이 없으니까 물이 없다고 우리는 목말라 죽겠다고 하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안 계신지를 물을 달라고 하면서 시험을 했습니다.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17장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지 안 계신지 이것은 시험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이것을 해주시면 하나님은 계신 것이고 이거 안 해주시면 하나님 안 계신 거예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의 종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 내 종이 아닙니다. 내가 맘대로 부릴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나를 구원하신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하나님께 맞춰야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맞춰야 하는 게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지금까지 나에게 보여주신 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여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와서 요단 동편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음을 충분하게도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그걸로 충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건 그거고요. 진짜 계시다면 나한테 이거 해주세요. 이거 안 해주시면 하나님 안 계신 거예요. 이것은 교만한 것입니다. 그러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주신 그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면서 17절 이렇게 하라고 다시 한번 거듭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라 하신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이 보기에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한 일입니다. 그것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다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또 20절, 후일에 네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이 말씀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법도를 지켜 행하면서 자녀들에게 이 의미를 먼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신앙을 갖게 할 수 없습니다. 다만 부모가 자녀에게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치는 겁니다. 이것은 해야 돼, 이것은 하면 안 돼. 이건 교회 다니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도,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도 가정에서 다 교육하는 것입니다. 그 교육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똑같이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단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기준에 맞춰서 교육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가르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신앙을 주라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자녀가 부모님께 교육을 받아서 부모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하다가 궁금한 거죠. 아버지, 어머니, 우리 근데 왜 이것을 하나요? 이렇게 질문할 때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21절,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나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부모가 자녀에게 의미를 가르치게 한 겁니다. 자녀들이 그 의미를 궁금해 할 때.
그런데 이 부모가 말한 것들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말한 내용 가운데 사실 이 부모가 자기가 직접 경험한 내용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처음에는 있을 겁니다. 그렇죠? 지금 당장에 있을 겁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그 후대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 경험을 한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모세의 설교를 듣는 광야 2세대 이스라엘이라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이 경험 하겠지요. 그러나 그 이후 세대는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경험은 하지 못했지만 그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있다라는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이 일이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거야 하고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25절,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여기 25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모세는 이 모든 명령을 지키는 것이 뭐라고 했죠? 우리의 의로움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후로 구약시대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의롭게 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 자체가 그것이 성공할 것을 이야기하나요? 실패할 것을 이야기하나요? 신명기는 그것을 실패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의롭게 될 수 있지만 그럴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의롭게 될 수가 없다면 실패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아브라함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75세가 넘은 나이였습니다. 그러나 자녀가 있었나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키운 종에게 내가 지금까지 모아온 모든 재산을 넘겨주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내가 너에게 상속자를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집 밖에 나가봐라. 하늘의 별을 봐라. 하늘의 별 너희가 셀 수 있냐? 셀 수 없죠. 셀 수 없이 무수히 많은 그 별을 보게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후손을 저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집 없이 방랑하는 아브라함에게 네가 밟고 있는 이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모든 약속의 말씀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이루어질 수 있는 말씀일까요? 없는 말씀일까요? 전혀 불가능한 말씀입니다. 나이는 75세요. 자녀는 한 명도 없습니다.
땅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후손과 상속자를 그리고 이 땅을 주겠다고 하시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거 안 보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보시고 이것을 그의 의로 여겨주셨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이것이 중요합니다. 율법을 지켜 행하면 그것이 나의 의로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지켜 행하지 못하면 그것은 반대로 나에게 내가 불의한 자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이 율법을 지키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나의 믿음을 보시고 나를 의롭다 여겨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고 싶으시니까 이렇게 하실까요? 복 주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복 받나요? 못 받나요? 복 받습니다. 못하면요? 그럼 벌을 받게 되잖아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지키지 못한 것 때문에 벌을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을 보시고 나에게 또 지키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2중 3중으로 대안을 마련해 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정말 좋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믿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에게 복 주기 원하셔서 어떻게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2중 3중으로 준비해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순종에 실패하면 믿음으로 받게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와 자비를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도 사랑으로 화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과 함께 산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늘 가까이 하고 읽으며 마음에 새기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하나님께 합당한 태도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또 주님의 말씀을 자녀에게 가르치고 그래서 복받는 자녀로 양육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죄짓지 않고 오히려 이웃을 도우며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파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